불 찾아 헤매는 굴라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굴라비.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굴라비. 오 자유야 기쁨이야 평등이야 평화야. 내 마음은 뭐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네, 외쳐볼까요? 윤석열을 파면하라! 이번 주에 조속히 파면하라! 오, 자유야! 계속 불러보겠습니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평화야, 평화야. 내 마음은 뭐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야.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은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네, 노래 한 두 곡 정도 하면 음향 연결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구속 취소한 법원, 그리고 항고하지 않은 검찰, 그리고 아직도 자기 잘못이 뭔지도 모르는 내란 세력들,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내란 세력들을 향해 불러보겠습니다. 사십일 번 만만하니.
뜨거운 사랑만을 원해 baby girl. 차가운 손길만을 주는 bad girl. 그 잘난 자존심은 다 갖다 버려. 약 올리고 약 올려 날 자꾸 better stop now. 나 완전 돌 것 같아 너 때문에 girl. 착한 척하는 내게 얼떨결에 나 모든 걸 다 주고 또 뺏어갔어. 약 올리고 약 올려 넌 정말 crazy girl. 너는 결국 come around 사랑의 final round. 그대의 가식적인 그 미소만 떠올라 미칠 것 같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버려.
Hey!
사랑을 그렇게
Hey!
나와의 추억이
Hey!
그렇게 모든 게 다 Bad, bad, bad girl. 날 갖고 놀아 난 제가 확실히 지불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예전에 모든 것을 받아주던 내가 아니야. 그대처럼 멍하니 서 마냥 당하지 않아.
구속!
그렇게 난 당당하게 그렇게 난 깐깐하게
윤석열 파면!
살고 갖고 놀아
윤석열 파면!
저렇게 행동하고
이번주 파면!
자꾸 better stop now. 너는 결국 come around 사랑의 final round. 그대의 가식적인 그 미소만 떠올라 미칠 것 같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버려.
헤이!
너 완전 짜증나. 너 하나밖에 난 몰랐잖아. 언젠간 똑같이 당해. 사랑하고 장난하는 너, 사랑 너무 쉽게 하는 너, 이젠 됐어 여우 같은 거.
네, 이곳 우리가 열심히 지키고 있는 광화문 광장, 이곳에서 단식 농성 중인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 대개혁 비상행동의 공동의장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동의장님이시자 빈민해방 실천연대 위원장님이신 네, 최영찬 위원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도 역사의 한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 광장을 가득 채워주시고 힘찬 구호로 행진까지 마치고 오신 시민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빈민해방 실천연대 공동대표 최영찬입니다. 빈민해방 실천연대는 탄압받고 철거받는 노점상과 철거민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투쟁하고 연대하는 단체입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으로 지난 월요일부터 단식농장을, 단식농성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힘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온몸으로 막아내고 여의도를 가득 메워 탄핵을 만들어내고 남태령에서 한남동에서 지치지 않고 끈질김으로 우리는 윤석열을 구속시켰습니다. 하지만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과 대검의 즉시 항고로 아직도 내란 세력의 건재함을 보여주었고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만들어갈 세상이 아니라 너무나 상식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윤석열의 파면 결정까지 뒤집어줄 수 있다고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들? 제가 우리 노점상 철거민 생존권 지키기에 투쟁하며 가장 많이 외치고 좋아하는 구호가 있습니다. 투쟁 없이 쟁취 없다입니다. 투쟁으로 쟁취하자입니다. 구호를 만들자면 바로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더 압도적인 시민의 힘을 모아 물러섬 없이 투쟁합시다. 이번 토요일 윤석열 파면 집회 백만 명, 아니 이백만 명으로 광장을 가득 채우고 윤석열 파면을 외칩시다. 그래서 내란 세력을 뿌리 뽑고 윤석열 파면을 우리의 힘으로 쟁취합시다.
광장에 모이신 여러분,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끝으로 힘차게 구호로서 정리하겠습니다. 그 구호만 세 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쟁 없이 쟁취 없다. 투쟁으로 쟁취하자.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자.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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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감사합니다.
네, 단식 오 일차에 오 일차가 지나는 저녁입니다. 그럼에도 목소리가 너무 우렁차시고 너무나 든든하지 않습니까? 우리 열심히 응원합시다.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총력 집중 모여달라고. 우리 승리의 역사 만들어 왔습니다. 다시 한번 그 역사를 쓸 때가 되었습니다. 십이 삼 계엄에 맞섰던 국회 투쟁처럼 십이월 칠일, 십이월 십사일 탄핵 국회처럼 십이월 이십이일 남태령 대첩으로 한덕수 파면까지 이끌었습니다. 한남 대첩으로 윤석열을 구속시켰습니다. 그때처럼 이곳을, 이곳 광화문 농성장 일대를 광장으로 우리 총력 집중시킵시다. 네, 다들 모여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모든 그대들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서 싸우자고 노래하겠습니다. 십일 번 그대에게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십일 번. 오늘도 광장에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들 퇴근하시고 부랴부랴 모여주셨는데 오늘도 이 감동 잊지 않겠습니다. 서로를 믿고 끝까지 싸워나갑시다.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차기 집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녁 일곱 시 광화문에서 긴급행동 윤석열 파면 촉구 집회 계속될 예정입니다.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는 총 집중하여 오후 네 시에 이곳에서 범시민 대행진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자, 이제 구호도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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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일 다시 보기 위한 약속의 함성 질러볼까요? 자, 함성 준비하시고 시작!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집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교통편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